아, 코치님, 저희가 지금 가장 많이 쓰는 ATP 던롭으로 시타를 해봤고, 던롭에서 이번 호주 오픈 공인구인 AO 오피셜 볼과 포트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이 포트볼이 제일 좋은 거고, 그리고 요게 호주 오픈 공인구 우븐 펠트 공이라서 보풀도 더 잘 안 나고, 일단 AO 먼저.
음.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? 맥주캔 따는 것 같은데.
<laughs> 이 에이오는 공인구답게 이렇게 에이오라고 적혀 있고 던롭 글씨도 깔끔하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ATP 공하고는 좀 달라요. 네? 아, 아 공이 확실히 다르네.
음. 많이 다른데요?
공 느낌 다르죠?
어.
확실히 이게 겉으로 만졌을 때도 맨들맨들하고 짱짱한 느낌이 있어.
네. 어. 지금 이 느낌 되게 좋은데.
아, 제가요?
아니, 지금.
아, 공이요?
네.
<laughs> 그래. 이건 아마 더 좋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 되게 무거운 느낌인데 치면 되게 가벼운 느낌.
근데 공이 되게 잘 나가.
네.
그리고 이쁘게 나가.
그쵸. 저게 공인구예요?
호주 오픈 공인구. 저희가 호주, 그니까.
걔네들 칠만 하겠다.
<laughs> 이번엔 저희가 요 포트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포트볼은 깔 때부터 압이 에이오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. 에이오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이 맨들맨들한 전도가 포트볼이 훨씬 더 땅땅한 느낌이 있어요. 포트볼입니다.
오.
오, 오, 어, 공 좋은데?
뭐야. <laughs>
약간 총알 나가는 느낌인데, 총알 나가는 느낌.
네. 어, 좋은데요?
아, 오, 제일 타구감이 부드럽네.
네.
근데 또 짱짱한 느낌이 같이 있어.
아, 이래서 세게 칠 수 있는 건가?
AO.
얘하고 또 다르네.
아, 다르다.
네.
ATP 먼저, ATP.
네.
아, 에이티피는 이 만질 때 촉감부터 다르다.
그냥 눈 감고 만져도 이 공을 찾겠어.
아,
네. 시, 하, 네, 시, 네, 시,
AO.
네, 네, 시.
네, 시, 네. 오, 하나.
아, 달라, 달라.
아, 달라.
<laughs> 확실히 달라.
어, 그렇지. 자, 둘, 시, 자, 둘, 시, 둘, 시, 오케이.
우와. 우와. 확실히 가격 차이가 천 원씩인데 이게 느낌이 많이 느껴지네.
이 지금 제일 비싼 거잖아요. 어, 얘 사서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중요한 경기 하거나 귀한 사람 초대할 때는 포트볼을 가져가야겠네.
좀 더 세게 한번 쳐봐요. 어, 내가 이게 공이 엄청 무겁게 날아오는 느낌인데 막상 받을 때는, 예, 전혀.
내 팔은 무리가 안 와. 어, 에이오는 적당한 부드러움.
예, 포트볼?
아,
어, 쟤는 느낌이 다른 공들 있잖아요.
아.
다른 브랜드. 그 공 써본 느낌은 아니야. 확실히.
해봐요.
여기야? 요거야. 요거 ATP.
그게 뭔데? 그거 ATP?
그냥 찾아, 얘는.
오,
봐봐요. 봐봐, 봐봐. 이렇게도.
눈 감은 거 안 보이는데?
야, 어딨어?
<laughs>
아, 이렇게 있잖아.
예, 그게 뭔데?
얘야, 얘. ATP. 얘는 무조건이라니까.
오, <laughs>
얘 내가 이, 이거는, 얘는 딱 그 무게, 그 두께감, 그 느낌이에요.
맞아. 우리가 자주 치던 느낌.
어, 근데 이 중에서 얘가 내가 느끼기에 가장 작은 느낌이야.
예. 아, 맞아. 포트볼이 작은 느낌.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얘 포터블이에요? 어, 얘가 가장 작은 느낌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 지금 요렇게 딱 봐도 지금 에이티피가 보풀이 확실히 좀 더 많은 느낌이고, 그리고 에이티피가 딱 중간 정도의 보풀. 포트볼은 진짜 맨들맨들해. 딱 만졌을 때부터 촉감이 다르고.
어.
코치님은 이 세 가지 볼 중에서 어떤 볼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?
당연히 이거였는데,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네. 저도 AO 정도면은 충분히 좋은 느낌인데 포트볼은 진짜 좋은 느낌.
예. 어, 얘, 만약에, 아, 얘는 아까 말한 대로 좀 아꼈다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, 어, 얘는 그래도 좀 나를 위해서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, 얘는 그냥 솔직히 그냥 아무나 쓸 때 좀 썼으면 좋겠고.
네. <laughs> 맞아. 에이티피가 뭐 ATP 경기에서 제일 많이 쓰는 공이고, 요거는 이제 호주 오픈 공인구, 그리고 요거는 제일 비싼 볼.
제가 생각할 때 이것만 쓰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는데, 얘를 써본 사람들은 어, 그냥 얘가 좀, 어,
네. 네. <laughs> 제가 딱 느낀 거는 에이티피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그런 느낌이고, 에이오는 어? 좋은데? 포트볼은 뭐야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거야? 평소 연습할 때나 ATP 써도 충분하고, 조금 중요한 경기다, 오늘 연습 좀 제대로 해볼 거다 하면은 AO 공을 좀 쓰고, 야 내가 오늘 진짜 귀한 사람 만난다, 이 사람한테 잘 보여야겠다 하는 사람한테는 이 포트볼을 딱 뜯으면은 어? 하는 걸 딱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, 저를 위해서 만약에 쓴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공을 살 것 같아요.
포트볼, 그치?
네.
팔에 무리가 안 가.
네, 전혀 없어요.
어, 맞아.
네.
치는데 공은 잘 나가는데 부드럽고 치는 맛이 더 있는 느낌이에요.
네. 네. 일단 부담이 가장 없는 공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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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제가 여러분도 이 차이를 느껴봤으면 좋겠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에이티피와 AO 포트볼을 하나씩 해서 총 열 분께 추첨을 통해 가지고 잘 포장해서 보내드릴 건데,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댓글에 저를 응원해 주시는 글, 그리고 저희 코치님을 응원하는 글을 남겨주시면은 제 응원글 다섯 분, 코치님 응원글 다섯 분 해가지고 열 분을 선정해서 던롭볼 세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참여해 주시고.
저는 안 줘요. 갖고 싶어요. 브랜드 공을 사실 모으는 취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
어.
네.
아, 그건 제가 사비로 해서 코치님 요거 하나씩 다 드리겠습니다.
아니, 저도 응원하는 길 남길게요.
<laughs> 아, 본인 응원한 거예요?
<laughs> 그렇게 하면 되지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.